안녕하세요. 김성찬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에 접수하였던 헤어 관련 자격증, 민간 자격증이 최종적으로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회신을 어제 공문으로 받았습니다. 민간 자격, 자격증이 무엇이고, 음, 민간 자격증 신청 방법과 그 진행 순서에 대해서 한번 오늘 영상과 영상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민간 자격증이란 무엇인지 근거는 한번, 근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증은 자격기본법에 따른 자격증으로서 민간에서 개인이나 법인, 그리고 우리 주위에 비영리 임의단체라고 하는 비영리 법인으로 보는 단체로 해서 자격증을 많이 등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개인이란 개인 사업자를 말하고 기본적으로 사업자는 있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사업자 명칭이 민간 자격 관리기관으로서 명칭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보통 비영리라는 신뢰성을 보다 주기 위하여, 주기 위하여 비영리 임의단체 설립과 민간 자격증 등록을 함께 의뢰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러면 본론으로 다시 들어가서 민간 자격증은 자격기본법 제십칠 조에 따라서 국가 외의 법인이나 단체 또는 개인이 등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금지되는 종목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아래와 같습니다. 일. 다른 법령에서 금지하는 행위와 관련된 분야. 그리고 두 번째로 국민의 생명, 건강, 안전 및 국방에 직결되는 분야. 그리고 세 번째로는 선량한 풍속을 해하거나 사회 질서에 반하는 행위와 관련되는 분야. 민법상에도 공서양속에 반한다는 그런 의미라고 생각할 수 있고, 마지막 그 밖에 민간 자격으로 운영하는 것이 적합하지 아니하다고 심의회의 심의를 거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분야입니다. 뭐 통상적으로 이제 국가 전문 자격이나 국가기술 자격, 그리고 국가공인 자격 등, 어, 타 자격과 동일한 명칭은 이제 등록이 지금 금지되는 분야가 있습니다. 어, 따로 대통령령으로 지금 했을 때는 뭐 따로 검색이 되는 부분은 없고, 어, 법령 체계도에서 살펴보아도, 음, 관련 고시는, 어, 따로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 두 번째로 민간 자격증은 어디에 신청을 할까요? 네이버에서 민간 자격 정보 서비스를 검색해서 접속을 합니다.
이렇게 이제 그 그러면 이렇게 좌측과 같이 이런 홈페이지가 검색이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제 들어오면 지금 이런 사이트가 지금 되는데, 저는 이제 지금 의뢰인 아이디로 지금 이미 로그인을 한 상태입니다. 로그인은 사업자 번호와 공인인증서가 있어야지 등록이 가능한 사항이 있습니다. 뭐 사업자 여기 번호 같은 경우는 비-, 비영리 임의단체 같은 경우 여기서, 여기서 사업, 사업자 번호란 비영리 임의단체의 고유 번호증상 고유 번호, 통상 팔이로 중간 번호가, 번호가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어, 이제 개인 사업자의 사업자 등록증상 사업자 등록번호, 그리고 법인 사업자의 사업자 등록증상 법인 등록번호를 기재하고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여기에 이제 그 좌측에 보면 중, 좌측 이 화면 중앙에 보면 등록 민간 자격 검색을 누르시면 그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 등록된 민간 자격증을 모두 볼 수 있습니다. 국가 전문 자격이나 국가 기술자, 기술 자격과 동일한 명칭은 등록이 금지되나 동일한 명칭이나 업무가 중복될 경우에는 금지되나 민간 자격증 간의 동일한 명칭 사용은 금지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중에 자격명에서 원하시는 바를 음식이라 검색, 원하시는 바를 검색해서 등록된 자격증들을 볼 수 있습니다. 민간 자격증 등록 신청. 그리고 이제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 상단의 민간 자격증 등록 신청 메인 화면 상단 카테고리에서 민간 자격 등록 신청을 클릭하고 민-, 신규 등록 신청을 클릭, 클릭하면 됩니다. 이 화면에서 신청을 진행합니다. 신청 시에는 다음과 같은 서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사업자 등록증 또는 고유번호증, 이거는 이제 비영리 임의단체일 경우 단체 또는 사단법인이라고 할 수 있고, 두 번째로 이제 법인의 경우에는 법인 등기부등본, 등기부등본, 그리고 개인의 경우에는 개인 대표자의 주민등록 초본, 그리고 네 번째로 사무, 사무실을 증빙할 수 있는 관련 자료, 예를 들어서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등기부 등, 자, 자, 자기 소유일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 뭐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고, 무상으로 임대할 경우에는 제가 무상임대차, 임대차 계약서 양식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민간, 민간 자격 관리자 결격 사유 확인서 제출. 그리고 여섯 번째로 어, 학원이나 평생교육시설 등을 운영할 경우 그에 관한 교육훈련과정 인가증명서 제출, 이걸 가장 핵심적으로 작성해야 할 민간자격관리 운영규정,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작성해서 관련해서 일 급, 이 급, 삼 급 강사가 있는지 여부, 그리고 그에 대한 교육과정, 사전 시험 응시 전에 교육과정이 있는지 여부, 이런 부분을 총체적으로 십 페이지에 넘게 걸쳐서 작성해서 전달해서 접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오일에 접수한 민간 자격증이 증이 어제 이제 등록이 완료되었다는 회신이 왔습니다. 약 이 개월이라는 신속하게 심사를 마쳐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통상적으로 삼, 사 개월 정도 소요되는데 이번 건은, 어, 건은 신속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건은 이제 보건복지부로, 보건복지부로 진행한 건이었고, 아무래도 미용사나 이용사 관련, 공중위생관리법 관련 등이 있다 보니까, 보니까 좀 검토가 쉽지 않은 건이었으나 잘 준비해서, 잘 준비해서 등록이 문제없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문제없이 등록이 완료된 공문을 받았고, 이 등록면허세를 납부하고 이에 대한 납부확인서를 제출해야지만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등록이 완료돼, 최종적으로 이렇게 이제 등록증을 발급할 수 있는 사항이 있습니다. 어, 관련해서 대표님한테 어제 위택스로 이렇게 그 안내문을 보내드려서 납부확인서를 아래와 같이 받아서 오늘 이제 접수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어, 간단하게 민간 자격증 등록 진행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